이번 주간에 암송하는 말씀은 오 신앙의 결실 삼십팔 번 인격 베드로후서 일 장 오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 인내를, 인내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베드로 후서 일 장 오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 시편 오십삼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어서 시편 십사 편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도 함께 읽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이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항하여 친, 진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네가 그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였도다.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가 누구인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시편 십사 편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 이어서 함께 읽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오늘 읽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시편 오십삼 편 일 절 말씀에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신다 하십니다.
굽어 살피신다는 것은 각 사람을 주의 깊게 보신다는 말입니다. 어떻게 사는가, 그것을 눈여겨보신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어떤 결과를 여기서 밝혀줍니까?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하고 면밀하게 살펴보셨다는 거예요. 그냥 대충 보시는 게 아니고 자세히 살펴보시는 겁니다. 굽어 살펴보신다는 건. 그 지각이 있는 자라는 말을 합니다. 지적 감각이 있는 사람이 있는가. 근데 어떠하답니까? 한 사람도 없답니다. 삼 절 말씀에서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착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을 성경은 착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런 사람을 선한 사람 또는 의로운 사람이라고도 하죠. 더러운 자가 됐다. 본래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에서 다 멀어졌다는 말이에요. 어긋났다. 이걸 더럽다라고 표현한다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걸 깨끗하게 하신다는 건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부흥케 하신다, 회복시켜 주신다. 그 표현을 이제 비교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한 사람도 없답니다. 이 말의 의미는 자발적으로 하나님 앞에 바르고 반듯하게 사는 이는 없다는 말이에요. 이걸 로마서에서는 죄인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다. 이걸 이제 로마서 삼 장에서 쭉 설명하지 않습니까? 이런 시편에서 이미 고백하고 하나님이 드러내 보여주신 것과 다 같은 맥락입니다. 세상 끝날까지 세상에 선은 없습니다. 사람이 스스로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상실했어요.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에서 그걸 말씀하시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회복시켜 주시면 미약하지만 약간의 선을 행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약간의 선을 행하다가 칭찬 듣는 거예요. 온전한 회복은 없습니다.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육체의 소욕을 따르며 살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래도 그나마 갈등이 최소화된 것은 성령님의 은혜입니다. 그분이 우리 안에 내적 증거를 늘 갖고 계시고 우리가 그분의 다스림 아래 있으려고 하는 마음이 조금이나마 있기 때문에 그나마 정죄당하지 않는 겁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딱 말하잖아요. 정죄당하지 않는 그런 삶이 가능한 것은 우리의 의가 아닙니다. 절대로 우리가 의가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뭐 좀 괜찮게 하는 것 같은데 또 다른 쪽을 보면 정말 어이없거든요. 정말 어이없습니다. 이게 사람의 본, 본, 본래 모습의 본체.
왜냐하면 우리가 어긋났기 때문에 정상으로 회복되진 않습니다. 이 지상에서는. 그래서 이 다음에 이제 주님 다시 오시면 모든 게 정상으로 회복되는 거예요. 온전한 그런 삶이 가능해지는 거죠. 사 절에서 말합니다. 죄악을 행하는 자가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않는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또 택하신 사람이 있다고 했습니다. 부르시고 택하시고. 그런데 그러한 특별한 집단에 대해서 그렇지 않은 자들이 여전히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또 죄악을 행하는, 행하면서 하나님이 부르신 그들을 괴롭히는 거예요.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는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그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더더욱 그들이 하는 말이 하나님이 어디 있어? 그래서 일 절에서 어리석은 자들이 하는 말이 하나님이 어디 있어? 이게 어리석은 자의 말입니다. 하나님이 계심을 알면 적어도 범법자들처럼 사지는 않아요. 어떤 이들이 자기를 정당화하기 위해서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이 있냐 이렇게 말하는데 맞는 말이죠. 그래도 그렇게 범법을 행하지는 않아요. 대놓고. 그 맨 뇌물 먹고 맨 거짓말하고 참 그 법관 못할 일입니다. 못할 일. 정말 못할 일입니다. 상담가하고 법관, 재판관은 정말 사람이 할 일이 아닙니다. 의사, 예, 이런 직업군은 돈 많이 번다고 해서 뭐 그 약간 그들을 부러워하고 그렇게 가라고 하는데 할 일이 아닙니다. 그거. 생각해 보십시오. 맨날 죄 들춰내야 되고 그거 증거해야, 증명해야 되고 그거 맨날 그거 아주 그, 그 싸워야 되지 않습니까? 누가 옳으니 누가 그르니 그거 증거 찾아내야 되고, 이게 악한 자들이 그 저지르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하나님이 없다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그 하나님의 자녀들을 가만두지 않는 거예요. 그 오 절에서 그냥 무한히 그렇게 될까 하는 겁니다. 무한히. 여전히 악이 득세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사는 사람들이 그렇게 어려움을 계속 당할까? 그분이 정하신 때가 되면 그게 끝난답니다. 오 절에서 그들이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한다. 이게 죄악을 행하는 자들에 대해서 말하는 겁니다. 겁없이 함부로 행했는데 그날이 오지 않습니까? 법정에 서잖아요.
그리고 갇히잖아요. 자유가 박탈되지 않습니까? 최고의 통치자가 지금 갇혀 있잖아요. 그 내외가. 이게 우리가 현실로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너를 대항하여 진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대요? 흩으신답니다. 그 악행을 저지른 거에 대해서 단호한 심판을 하나님이 내리신대요. 이 세상에서 악행이 뭡니까? 하나님을 거역하는 거거든요. 더 큰 악은 뭐냐 하면 하나님이 부르셔서 택하신 사람들을 괴롭히는 거예요. 박해자들을 가리킵니다. 박해자들. 지금 전 세계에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박해받는다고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리지 않아요? 이유가 없어요. 예수님 믿는다는 것 때문에 그렇게 모진 어려움을 겪습니다. 우리는 뭐 어려움 하나도 겪지 않죠, 지금. 그들이 뭘 그렇게 잘못했길래 교회를 불지르고 교회 사역자들을 죽이고 이런 못된 짓을 합니까? 그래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짓들이죠, 다 그게. 근데 하나님이 그날이 되면 그렇게 가혹하게 주의 백성들을 힘들게 했던 자, 그 중심의 악의 축은 사탄입니다. 그 자가 그 중심에 딱 자리를 잡고 주의 백성들을 끝날까지, 요한계시록에 보십시오. 마지막 때가 되면 얼마나 주의 백성들을 가혹하게 잔인하게 박해하는가. 물건을 살 수 없도록 한다잖아요. 물건을 살 수 없도록. 이제 지금 시대도 그게 가능한 시대 아닙니까? 딱 그 모든 것들을 차단해 놓으면 거래가 중지됩니다. 할 수가 없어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딱 정지해 놓으면 아무것도 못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최후의 이 박해로 지금 계속 예고되고 있는 것 아니에요? 그래서 육 절 말씀에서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가 누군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어떻게 하신대요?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 그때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될 것이다. 시편 십사 편에서는 내용이 아주 닮았는데 거기에서는 가난한 자의 피난처가 되신다. 그거가 좀 달라요. 그거, 그 말 한마디가 다릅니다. 가난한 자가 누굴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어, 마음가짐을 갖고 그분의 계심을 인정하는 사람. 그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상속받는다. 이런 그 복 있는 자에 대한 비유를 쭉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긍휼을 베푸는 자. 이게 이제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입은 사람들의 삶의 기본 태도가 팔복에 나타나 있는 거거든요. 그러한 이들을 반드시 하나님이 묶인 세상에서 자유케 하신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고 애굽의 사백 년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신 것뿐 아니고 우리를 영원한 속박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신다. 이걸 약속으로 주시는 겁니다. 이 말씀이 있으니까 우리가 소망을 갖는 거라니까요.
어떻게 알아요? 우리 미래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가 우리의 미래를 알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의지를 갖고 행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환난과 핍박과 고난이 우리에게 혹시 닥치더라도 그 고난 가운데 소망을 갖고 이겨낼 힘을 얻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미리 읽어두고 알고 있고 암송하고 있고 기억하고 있는 게 중요한 겁니다. 환난 날에 그 말씀이 언약이 되기 때문에 그거 붙들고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없으면 못 이겨냅니다. 이런 소망의 말씀을 미리 말씀하셨어요. 예언의 말씀으로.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미리 알고 있고 들은 사람과 이 말씀을 모르고 있는 사람이 대응하는 대응력은 천지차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요, 죽지 않으신 하나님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